오늘 업데이트 전에 가장 핵심이 뭐냐면요, 아인하사드 포인트입니다. 이게 포인트인데 이게 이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당장 변경되는 게 아니고 1, 2단계는 모두 유지가 되는데, 기존에 이제 우리가 드상을 먹으면 포인트를 획득을 했잖아요, 카드카처럼. 근데 그게 이제 바뀌는 거죠, 다른 식으로. 기존에는 드상으로 했어요. 바뀐다는 겁니다. 6월 26일부터. 변경 일자는 3월 20일부터. 더 이상 이제 3월 20일부터는 드상을 먹었을 때 포인트가 축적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카드 12개 까잖아요. 그게 안 된다는 건데 3월 20일부터는. 그리고 리뉴얼은 6월 26일 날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1, 2단계 유지가 된다고 그랬던 건데 3단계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대부분 1, 2단계 하신 분들은 다 하셨을 거니까 NC가 추가로 뭐 이거를 괜히 건드릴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3단계가 나온다는 얘기인데 3단계는 드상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아인 포인트 변경 사전 안내를 때렸습니다. 그치, 뭐든지 뽑기죠. 읽어보자면, 리니지 고객님 안녕하세요. 아인하사드 포인트 시스템 변경 관련으로 사전 안내 드립니다. 아인하사드 포인트에 연계된 콘텐츠를 좀 더 원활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개선하기 위해 아인하사드 포인트의 전반적인 리뉴얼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기존 보유하고 계신 아인하사드 스페셜 스탯 1, 2단계는 모두 그대로 유지가 되며 스탯을 획득하기 위한 아인하사드 포인트를 순차적으로 변경 업데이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 과정 중 보유하고 계신 아인하사드 포인트는 삭제가 될 예정이니 보유하신 아인하사드 포인트는 충분히 소진할 수 있도록 소비 공간, 시간을 마련할 예정이오니 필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단계별 적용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인하사드 포인트 변경 사전 안내, 아인하사드 스페셜 스탯 획득 보유 관련, 아인하사드 포인트 변경 업데이트 상관없이 보유 및 획득하신 아인하사드는 드상입니다. 드상 스페셜 스탯 1, 2단계를 모두 유지가 되며 단 회상의 등불로 사용하여 기존처럼 스탯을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인하사드 포인트 획득 보유 관련, 아인하사드 포인트 축복 소모를 통해 아인하사드 포인트 획득은 더 이상 불가능합니다. 결론은 드상으로 아인하사드 포인트가 획득이 이제 불가능하다는 얘기겠죠. 모든 변경 업데이트 진행 후 보유하신 아인하사드 포인트는 자동 소멸됩니다. 이게 1, 2단계가 확정으로 되어 있는 것만 남아있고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게 사라집니다. 업데이트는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상시 업데이트 일정은 아래와 내용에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인하사드 포인트 사용 관련, 보유하신 드상입니다. 아인하사드는 포인트는 모든 변경 업데이트 이전까지 기존과 동일하게 아인하사드 스페셜 스탯 및 아인하사드 상인 NPC 캐플리샤를 사용 가능합니다. 아인하사드 상인 캐플리샤를 포인트는 교환 리스트 아인 포인트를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보다 확대 개선된, 결론은 캐시로 팔겠다는 얘기죠. 포인트를. 지금까지는 드상으로만 먹을 수 있었던 포인트를 확대 개선, 이게 뭐겠습니까? 드상이 아닌 다른 걸로 포인트를 먹을 수 있게끔 해주겠다는 거죠. 자세한 사항은 3월 20일 이전에 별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결론은 1분기가 끝나고 2분기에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죠.
여기 보시면 상세 일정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3월 20일 날 어느 정도 이제 설명이 나오겠죠. 아인하사드 포인트의 시스템 리뉴얼은 6월 26일, 3월 20일과 6월 20일 차이가 크죠. 무려 3개월이나 차이 납니다. 3개월 후에 적용을 시켜주겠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추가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개발팀장님과 운영팀장님이 그런 얘기 하셨죠. 2분기 때 직접 만나서 오프라인 간담회를 하겠다. 직접 만나서 소통을 하겠다. 미리 업데이트를 하면 잘못 업데이트 되면 짱돌로 머리를 맞을 수 있으니 오프라인 간담회 끝나고 하겠다. 네, 결론은 유저들을 위한 업데이트, 쉽게 포인트를 얻을 수 있게, 드상 먹으면 쉽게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건데 드상이 아닌 이제 다른 캐시로 포인트를 얻어서 스탯을 그리고 추가하겠죠. 1, 2단계라고 했으니까 3단계가 안 나오라는 법도 없습니다. 무서운 얘기입니다. 굉장히 공포스러운 얘기입니다. 이거를 미리 한 겁니다. 미리. 그리고 뭐 3월 20일부터 법령이 바뀌니까 뭐 그런 뭐 확률적인 거를 다 없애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아인 포인트로 카드깡 하는 거잖아요. 그걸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흔히 카드깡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아인하사드 스탯을 찍은 거예요. 1단계, 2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1단계 25, 25, 25를 찍고 나면 물약 회복량도 있고 아이템 추가 획득도 있고 경험치 소모, 경험치 보너스 있잖아요. 근데 이게 2단계까지 가 있는 겁니다. 여기 2단계는 갑옷 발동, 무기 발동, 절대 MP, 물약 회복량, delay 감소 이런 게 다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것도 뽑기입니다. 냉정하게. 그래서 아인 포인트를 소모를 해서 카드를 10장 카드를 이거를 뽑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스탯 포인트 하나를 찍을 수가 있는 겁니다. 스탯 포인트 하나를. 근데 이게 이제 확률이다 보니까 3월 20일부터 법령이 바뀌어요. NC 입장에서는 조금 위험 요소를 없애겠다는 얘기입니다. 위험 요소를. 그래서 다른 걸로 대처하겠다는 건데, 결론은 유저를 위한 업데이트가 아니라 본인 회사를 위한 업데이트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를 위한 거 맞아요? 우리를 위한 거 맞습니까? NC 관계자님 확실합니까? 진짜 우리를 위한 게 맞는지 궁금합니다. 3월 20일 날 공개하고 6월 20일 이후에 26일 날 바꾸겠다는 얘기입니다. 아직 기간 많이 남았습니다. 기다렸다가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